여호수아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아멘. 여호수아 십이 장은 이스라엘이 무너뜨린 왕들의 명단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왕들이 적힌 기록처럼 보이지만 다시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 가나안 정복 전쟁에 대한 결산서와 같은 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굳이 왜 이 명단을 성경에 남기셨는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마도 그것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신들이 무엇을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정복했던 왕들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생각해 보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먼저 요단 동쪽에서 정복한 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여호수아 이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미 주어졌던 승리의 땅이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친 사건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싸우고 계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구원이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랜 계획 속에서 준비된 역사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지하기 전부터, 하나님을 인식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셨습니다. 본문의 대부분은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쪽의 가나안 왕들, 총 서른한 왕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왕 하나, 성읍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개입과 승리의 이야기가 담겨진 의미 있는 기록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막연하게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 전쟁에서 많이 이겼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세어보게 하신 것입니다. 은혜를 구체적으로 기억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풍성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쉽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잃어버리기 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분명 정복하게 하신 우리 인생의 가나안의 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절망과 두려움과 죄의 습관과 관계의 문제와 등등의 여호수아 십이 장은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던 그것들을 목록으로, 은혜의 목록을 정리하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에서 또 놀라운 사실은 여호수아의 전략이나 이스라엘의 용맹함이나 이런 것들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오직 결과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를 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승리의, 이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셨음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내가 무언가를 많이 했다, 이것을 나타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고백하는 곳에 있습니다. 이 왕들의 명단은 또 다음 세대들에게도 의미가 중요합니다. 아직 정복해야 될 땅이 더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가야 할 싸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 과거를 쳐다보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그래서 미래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그런 의미 있는 기록이 되어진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앞에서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을 때 이미 다윗을 사자와 곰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것을 체험하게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앞으로도 나아가야 될 그 여정을 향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그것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다시 붙잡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바쁜 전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돌아보게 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다음 문제, 다음 일, 다음 사명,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 이것을 통해서 무작정 달려가다가 방향을 잃어버리거나 또 그 가운데서 나의 두려움과 나의 연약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멈추어 서서 여기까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이런 고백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는 약속의 성취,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세어볼 때에 더욱더 큰 감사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억은 믿음을 지키는 울타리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그 가나안의 왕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걸어가야 될 인생의 여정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그 여정 가운데 오늘 그 모든 승리의 이름 위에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는 예배로 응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주인은, 우리 삶의 주인은, 내가 만나는 그 모든 일들의 주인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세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